네, 오늘 칠월 십일일 목요일 아침 우리 매일 성경으로 아침 묵상 함께 나누겠습니다. 예레미야 삼십일 장 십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 오늘은 음성 소리가 잘 나가고 있나요? 우리 어제 영상은 정말 안타깝게 어제도 참 여러 가지 메시지들이 있었는데 또 그럴 때마다 또 이렇게 올렸을 때에 특히 음성에 이렇게 좀 영상 사고가 나는 걸 보면서 좀 안타까운 마음을 갖게 되는데요. 실제로 그랬는지 안 그랬는지는 어차피 못 들으셨으니까 괜히 하는 소리고요. 또 그럴 때는 개인적으로 또 묵상하는 또 그런 좋은 기회로 또 공부하는 그런 시간을 삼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제 삼십일 장의 본문부터요. 이제 어, 북이스라엘까지, 남유다뿐만이 아니라 삼십일 장에서는 이제 북이스라엘을 기억하시면서 모두가 잊고 있었던, 사실 이 예레미야서에서 주제가 되는 땅은 남유다였는데 역시나 하나님은 우리 아버지세요. 모든 이들의 아버지이시다라는 것이 어제 본문에서 드러나게 되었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제 북이스라엘도 북쪽도 기억하시면서 내가 너희를 기억한다. 그리고 너희도 회복할 거다. 어, 남쪽과 북쪽의 남은 자들을 모두 다 내가 구원할 것이다 라고 해서 사람은 잊을 수 있지만 하나님은 우리를 잊지 않는다라는 것을 말씀을 통해서 보게 되었습니다. 계속된 이제 회복의 메시지가 본문에 나오게 되고요. 오늘 동일하게 이스라엘을 구원하시고 어, 사랑하실 것을 예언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보게 됩니다. 어제도 그랬지만 오늘 말씀도 큐티를 볼 때에 어, 그냥 문장에 있는 그대로의 내용들을 통해서 의미를 볼 수 있고 단어와 문장을 통해서 어, 그런 큐티의 어떤 깨달음을 볼 수 있는 어, 그런 구절들이 있어요. 오늘 말씀도 좀 그런 본문인 것 같습니다. 어떤 본문들은 좀 의미를 생각해야 되고 해석해야 되고 때로는 심지어 아, 이게 도대체 무슨 말씀인가, 그래서 성경을 여러 가지를 찾아봐야 되고 또 주석 같은 거를 찾아야지만 의미 해석이 되는 구절들도 있지만 오늘의 본문들은 그냥 그 안에 있는 문장들을 통해서 충분히, 단어들을 통해서 충분히, 그리고 모를 때에는 어, 성경사전 정도 검색해서 그냥 네이버에서 그게 용어를 모를 때, 오늘 이제 라헬이 나오고 에브라임이 나오고 그런데 그럴 때는 이제 그 정도만 뭐 네이버 같은 데서 검색해서도 충분히 여러분 스스로 공부해 볼 수 있는 장면이 오늘의 장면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을 정말 사랑하시고 구원하신다는 메시지가 등장하게 되는데요. 십 절에서 십사 절에는요, 어, 이스라엘 백성들을 정말 우리를 만족해 하시는, 정말 이스라엘을 통해서 하나님 스스로가 정말 만족하다, 그리고 우리를 만족하게 하실 것이다, 그런 메시지가 등장합니다. 잠언 이십오 장에 보면은 좋아하는 여름에 많이 이렇게 보는 말씀 중에 하나가 여름에 집회 같은 거 할 때 이런 이 부흥의 주제로 많이 하죠. 충성된 사자는 그를 보낸 이에게 마치 추수하는 날에 얼음 냉수 같아서 능히 그 주인의 마음을 시원하게 하느니라 라고 하는 말씀이 잠언 말씀에 있습니다. 주인을 그 마음을 시원하게 하는 그런 종들이 있다. 그러니까 사실 하나님이 우리에게 가장 충성된 일꾼이에요. 오늘 말씀에서는 정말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시원하게 할 거다. 내가 너희들을 만족하게 할 거다. 내가 너에게 가장 적합한 하나님이다. 그런 말씀을 남겨주고 있어요. 십 절에 이방들이여 너희는 여호와의 말씀을 듣고 먼 섬에 전파하여서 이르기를 이스라엘을 흩으신 자가 그를 모으시고 목자가 그 양떼에게 행함같이 그를 지키실 거다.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너희를 다 구원해 줄 거야. 흩은 백성들 다 도와줄 거야. 그렇게 소문 내라는 거예요. 얼마나 좋은 하나님입니까? 여호와께서 야곱을 구원하시되 그들보다 강한 자의 손에서 속량하셨으니 그들이 와서 시온의 높은 곳에서 찬송하며 여호와의 복 곧 곡식과 새 포도주와 기름과 어린 양의 떼와 소의 떼를 얻고 크게 기뻐할 거다. 그 심령은 물된 동산 같겠고 다시는 근심이 없을 거다 할지어다. 그때 처녀는 춤추며 즐거워하겠고 청년과 노인은 함께 즐거워할 거다. 모든 세대들이 다 하나님의 회복으로 인하여서 너희가 기뻐하고 즐거워할 거야. 물된 동산처럼 너희가 정말 물이 없으면 얼마나 메마릅니까? 근데 물이 있으면 그 동산이 잘 자라나고 회복하는 것처럼 그렇게 될 거야. 그런 위로를 너희에게 줄 거야. 정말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로하는 그런 하나님의 메시지가 오늘 본문에 그대로 담겨져 있습니다. 음, 십사 절에 내가 기름으로 제사장들의 마음을 흡족하게 하고 내 복으로 내 백성을 만족하게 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여러분 진짜 오늘 이 큐티 말씀을 보면서도 이 구절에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교훈이 뭐예요? 정말 우리를 만족해, 하나님께서도 당당하게 말씀하시는 것처럼 너희를 물된 동산처럼 만족해 하는 건 나야. 내가 너희를 그렇게 해줄게. 이 확신 있는 음성 어디 있습니까? 정말 내가 너를 만족하게 할게. 내가 너를 채워줄게. 물론 남녀 사이에 프로포즈 할 때 우리가 그런 이야기 하죠. 당신 정말 행복하게 해줄게요.
정말 그러기도 하지만 때론 인생 살다 보면 우리 그런 거 이렇게 생각하죠. 거짓말, 날 만족하게 하죠. 자기 만족하려고 살아가면서. 사실 사람의 관계는 그런 것들이 있지 않습니까? 아쉽고 부족하고 서로에게 거짓말 같고. 오늘 이 하나님의 말씀이 거짓말이냐 이 말입니다. 정말 우리의 영적인 것을 채워주고 우리의 가장 근원적인 곳에서 우리를 만족해 하실 이 여호와 하나님. 그걸 우리가 하나님 만나는 거, 하나님 예배하는 거, 그거밖에 길이 없겠죠. 내가 널 만족하게 할게. 이 당당한 확신의 선포, 오늘 예레미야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고 있다는 겁니다. 오늘 그 목소리를 여러분들도 들으시고요. 하나님께 나오십시오. 그리고 그 만족함이 이 세상에 없지만 주님께 그 만족함이 있다는 걸 기억하시고 하나님을 갈망하고 찾으세요. 예배하시고 하나님 찾는 방법은 말씀 듣는 거예요. 말씀 읽으시고 그 말씀에서 시키는 대로 순종하시고 걸어가십시오. 그럼 여러분들 안에 그 만족함이 있게 될 겁니다. 십오 절에서 십칠 절은 이스라엘을 위로하시는 그 하나님의 모습이 나오게 됩니다. 내가 너희를 위로할게. 내가 너희를 격려해. 지금 포로 생활 가운데 있니? 내가 너희를 사랑해. 위로하고 힘내라. 그렇게 위로하시는 메시지가 나와요. 십오 절부터요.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라마에서 슬퍼하며 통곡하는 소리가 들리니 라헬이 그 자식 때문에 애곡하는 것이라. 그가 자식이 없어져서 위로받기를 거절하는도다. 자, 라헬이 애곡하는 이유가 뭘까? 오늘 말씀에서 라헬을 드러내면서 하는데 바로 북이스라엘을 이야기하는 거죠. 라헬이 애곡하는 이유는요, 야곱의 사랑하는 아내였죠. 라반 외삼촌 댁에서 라헬을 얻기 위해서 칠 년씩 일하고 또 칠 년씩 일하고 계속해서 일하고 노동하면서 어렵게 어렵게 얻어낸 가장 사랑하는 아내 라헬, 그의 두 아들 요셉과 베냐민, 그리고 그 요셉의 아들 에브라임과 므낫세, 그들이 어떻게 됐습니까? 북이스라엘의 핵심적인 지파인데 지금은 포로로 끌려갖고 그 나라가 무너지지 않습니까? 그것이 바로 이스라엘의 북이스라엘, 라헬을 표방한 거죠. 라헬이 바로 에브라임의 북이스라엘의 가장 상징적인 지파요 요셉의 자녀였던 에브라임과 므낫세, 그들이 가장 큰 땅을 차지했고 그들이 가장 이스라엘에서는 장자의 권을 가지고 있었던 민족이고 지파 아닙니까? 어제 사실은 설명했었는데 어제 큐티에 그들이 땅을 빼앗기고 포로가 되어 있으니 바로 라헬을 통하여서 그들이 자식을 잃은 것처럼, 자식이 다 땅을 잃어버린 것처럼 슬퍼하고 애곡한다. 내가 그 너희들을 회복할 거야. 너희들을 위로할 거야. 너희 라헬은 지금 울며 슬퍼하고 있지만 땅을 뺏겨서 고통받고 있지만 내가 너희를 위로할게. 십육 절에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니라. 너희의 울음소리와 그 라헬의 눈물을 멈춰라.
네 일에 삯을 받을, 받을 것인즉 그들이 그의 대적의 땅에서 돌아올 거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의 장래에 소망이 있을 거야. 지금 북이스라엘 소망이 없거든요. 라헬의 그 북이스라엘의 그 장자의 에브라임과 므낫세 지파가 다 끌려갔거든요. 그런데 소망이 있을 거야. 너의 자녀가 자기들의 지경으로 돌아올 거야. 그 예언은 이루어지거든요. 여러분, 우리가 정말 위로받고 우리에게 정말 격려하시는 분은 하나님 한 분밖에 없어요. 왜요? 그분은 말씀하시는 대로 이루고 그분은 우리를 책임져 줄 수 있는 말을 해요. 우리가 희망 고문이라고요. 책임지지도 못할 말을 막 던지는 사람들도 있지 않습니까? 주변에서 아 힘내, 잘 될 거야. 그거 어떻게 알아요? 우린 그래서 불안하고 말도 안 되는 소리하고 책임지지도 않을 소리 하지 마, 이런 이야기 하잖아요. 근데 오늘 하나님의 멘트는 뭡니까? 정말 책임질 이야기 아니겠습니까? 그가 약속하는 이야기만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에서 위로를 얻는 이야기는요, 말씀은 이루어지니까요. 말씀을 듣다가 그 안에서 내가 감동을 받고 맞아, 하나님이 나에게 소망을 준대. 그러면 중요한 것이 뭐냐면 그건 이루어져요. 우리가 그건 붙잡고 사는 거예요. 어디서 희망 고문하는 말도 안 되는 친구들의 메시지에서 야, 잘 될 거야, 걱정하지 마, 그냥 세상 말로 소주 한 잔 그냥 하고 그냥 풀어, 그런 헛된 이야기에 흔들리고 고통받고 믿고 기대하고 야 내가 좋은 길 가르쳐 줄 테니까 야 여기 투자해, 그거 다 날리고 어려워 그런 거 말고, 물론 지혜롭게 여러분 사시되 정말 우리에게 약속을 주고 희망을 주고 내가 너의 길을 도울 거다, 믿을 만한 멘트가 어디 있냐 이 말이에요. 바로 오늘 하나님의 위로의 멘트. 약속하신 대로 이스라엘 남은 자들이 다 돌아오게 됩니다. 본토 친척 자기의 집으로 돌아오게 된다라는 거예요. 예루살렘 성전을 회복하게 된다라는 거예요. 오늘 하나님은 그렇게 이스라엘을 위로하고 있어요. 그래서 십육 절 십칠 절까지 우리가 읽었죠. 그들을 위로하신다. 소망을 있을 거다. 너희가 왜곡하지만 너희는 돌아올 거야 라는 위로와 소망의 메시지를 주셨어요. 십팔 절부터 이십 절까지는 무엇입니까? 우리가 회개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본심도 있다는 거예요. 그러나 그 돌아옴이 어디에 시작하냐? 회개해야 돼. 내가 너의 그 목소리를 듣고 싶어. 너희가 날 버렸잖아. 여러분, 하나님이 에브라임과 이스라엘의 열 지파를 왜 심판했습니까? 그들이 하나님 버렸으니까요. 우리가 하나님의 위로를 얻기 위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구원을 얻기 위해서 해야 될 한 가지가 있어요. 그것은 바로 우리가 하나님께 돌아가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께 회개하는 거예요. 그것이 전제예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회복하고 돌아올 때 받아주시는 것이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은 항상 다 받아주셔요. 그러나 돌아와야 돼요. 돌아오는 자들을 받아주시는 거예요. 그것이 우리의 신앙적 생활에도 항상 맺혀져 있어요. 회개하는 자들을 받아주는 거예요.
그렇게 십팔 절 에브라임이 스스로 탄식함을 내가 분명히 들었노니 주께서 나를 징벌하심에 멍에에 익숙하지 못한 송아지 같은 내가 징벌을 받았나니. 뭐예요? 멍에는 송아지들이 묶고 그 주인을 따라가기 위해서 묶어놓은 그런 어떤 종의 신분 아닙니까? 근데 거기에 익숙하지 않은 송아지처럼, 사실은 그러면 안 되는데 그 멍에를 맬 사람들이 아닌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죄와 우상과 그런 것들 때문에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고 이방을 따라가고 율법을 어기고 그런 것 때문에 멍에 어울리지 않는 사람이 멍에를 졌다라는 거예요. 죄인이 어울리지 않는 사람들이 죄인의 신분에 들어가게 됐다는 거예요. 징벌을 받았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주는 나의 하나님 여호와시니 나를 이끌어 돌이키소서. 나를 돌이키소서. 주님, 나는 멍에가 어울리지 않아요. 나는 감옥이 어울리지 않아요. 난 바벨론이 어울리지 않아요. 그 마음으로 돌아와라. 회개하라는 거죠. 그러면 내가 돌아오겠나이다. 내가 돌이킨 후에 뉘우쳤고 내가 교훈을 받은 후에 내 볼기를 쳤사오니 이는 어렸을 때 치욕을 짐으로 부끄럽고 욕됨이니이다. 지금 회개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는 거예요. 그렇게 부끄러운 것들을 회개하고 돌아와. 그럼 내가 받을 거야. 에브라임은 나의 사랑하는 아들, 기뻐하는 자식이 아니냐. 내가 그를 책망하여 말할 때마다 깊이 생각하노라. 그러므로 그를 위하여 내 창자가 들끓으니 내가 반드시 그를 불쌍히 여기리라. 그들이 뉘우치고 회개하고 용서해달라고 하면 창자가 들끓을 정도로 가슴이 아프고 마음이 아파하면서 우리를 받아주시고 용서하시고 함께 눈물 흘려주시고 소통하고 공감하여 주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 오늘 처, 아주 처절하게 고백하고 있지 않습니까? 창자까지 고백하면서 내가 그 창자가 꼬일 정도로 너희를 사랑한다. 돌아오면 내가 너희를 받겠노라. 여러분, 이런 분이 어디 있습니까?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받아주십니다. 마지막 이십일 절, 이십이 절에 내가 너희와 이제는 결혼하자. 무슨 노랫말처럼 결혼하자, 결혼하자. 이십일 절에 처녀 이스라엘아. 이게 무슨 표현입니까? 이스라엘이 하나님과 결혼 안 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처녀라는 거예요. 신부가 되어야 되는데 처녀의 신세. 여러분, 혹시 아직도 하나님과 결혼하지 않고 신랑 되신 주님과 결혼하지 않고 처녀의 몸으로 있는 분들이 있습니까? 이제 신랑 되신 예수님께 들어가야 됩니다. 그분과 한 몸이 돼야 돼요. 근데 이스라엘을 향해서 지금 처녀라고 부르고 있어요. 이스라엘아, 이제는 너의 이정표를 세우고 너의 푯말을 만들고 큰 길, 곧 네가 전에 가던 길을 마음에 두라. 그리고 이제 돌아와라. 내 성읍들로 돌아와라.
반역한 딸아, 네가 어느 끝까지 방황하겠느냐. 여호와가 새 일을 세상에 창조하였나니 곧 여자가 남자를 둘러싸리라. 이제 우리 하나가 되자. 우리 한 몸이 되고 한 마음이 되어서 이제 결혼한 그런 정말 아름다운 하나의 인생을 살자. 이스라엘을 기다리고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께 돌아오십시오. 하나님 여러분들과 연합하고 아름다운 결혼하기를 원하신다는 것이죠. 오늘 그렇게 이제는 심판이 아니라 이스라엘을 향한 정말 회복과 사랑의 메시지를 던지고 있는 이 하나님의 고백을 들으며 이 뜨거운 여름 또 장마가 시작되는 이 기간에도 여러분들 힘내시고 하나님이 날 기다리는구나, 내가 돌아갈 곳이 있구나, 이 얼마나 큰 위로가 됩니까? 하나님께 돌아갈 곳이 있어요. 세상이 받아주지 않아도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받아주실 거예요. 여러분 결혼할 곳이 없어도 하나님이 여러분들과 결혼하실 거예요. 그러니 세상과 결혼하지 마시고 하나님과 결혼하십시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북이스라엘까지도 기다리시고 구원하기 원하시는 하나님, 우리가 북이스라엘처럼 천하되고 하나님을 버린 자 된다 할지라도 하나님 우리를 기다리고 계시오니 이제 여호와께 돌아가는 우리들 되게 하시고 주님과 결혼하여서 외롭지 않은 주님과 동행하는 인생길 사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